어우, 시꺼맸네. 보자. 이 문제 핵심은 뭐라 써있어? 교점이 있대. 원점은 아니고 OA 대 OB. 그게 1대1이에요. 맞죠? 정수. 아, 또 정수야. 뭐가 생각나니?
정방정.
이제는 사람이라면 나올 때가 되겠죠? 이 안에서 정수 찾으라는 얘기죠? 순서상. 근데 얘가 그냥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그리면 보통 어떻게 그리지? 얘를? 이렇게 그리지 않을까? 근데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사실. 맞지? 그래서 두 가지로 해야 돼. 첫 번째, A가 음수일 때. 알겠지? A가 음수일 때 경우입니다, 이게. A가 음수일 때. A가 음수일 수면 또 A가 뭐일 수 있어? 양수일 수 있겠지. 양수인 상태 나중에 따로 그릴게. 얘 먼저 봅시다. 얘가 B가 양수야 음수야? 그럼 몰라. 중요하잖아. 그냥 대충 이렇게 지날 거 아니야. 이거는 마이너스를 구하면 돼, 따로. 나중에 계산할 때. 그럼 여기를 만나는 점을 OA, OB. 여기를 B라, A가 A라 할까? B라 합시다. 여기 점. 선생님 말했지? 이거 길이를 안 푼다고? 무조건 뭘로 바꿔라? 이 길이로 바꿔라. 맞죠? 그럼 결국 이 점과 이 점의 교점의 무슨 좌표야 이게? X좌표가 1대2라는 얘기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알파 얘를 2알파로 나눠도 되죠. 괜찮니 여기까지? 마이너스 알파, 2알파. 알파가 양수를 잡는 게 편하니까. 맞죠? 교점 얘기니까 쟤랑 연립해서 풀게요. 됐죠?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를 더한 게 b가 되는 거고, 아, 알파가 b구나. 또 알 수 있는 사실은 2알파 곱하기 마이너스 알파가 a가 되는 겁니다. 괜찮나요? 여기까지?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야 돼? 마이너스 2b 제곱이 알파가 됩니다. 이걸 만족하는 순서쌍 찾으라는 얘기야. 뭘 찾으라고? 정수. 대신 a 값은 마이너스 50 사이에서부터 50 사이가 되겠지. 이것만 만족하면 되잖아. 맞죠? B가 1이면 A는 마이너스 2. <clears throat> A와 B는 0일 수는 없어. 0이 되면 원점 지나버리니까. 알겠죠? 괜찮나? 근데 B가 마이너스 2일 때 실제로 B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야. 제곱 때문에. 그래서 이쪽도 똑같이 나온다고. 대칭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어? B다 1 넣나 마이너스 1 넣나 A값이 똑같이 나온다고. 맞지? 그냥 양수만 할게. 음수는 나중에 곱하면 되니까. B가 몇이면? 2면 A는 몇이야? 마이너스 8. B가 3이면 A는 마이너스 18. B가 4면 A는 마이너스 32. 좀만 더 하면 돼. B가 5면 A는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50일 수 없네. 맞아? 이렇게 4개 나오니까 마이너스일 때도 똑같이 나오겠지? 그래서 총 몇 쌍 나온다? 8쌍. <coughs> 두 번째, A가 양수일 때. 똑같이 뭐 이렇게 지나겠지. 5A와 5B. 5A와 5B. 그 말은 뭐야? 이게 1대2라는 것은. 여기가 1대 2라는 것은. 맞아, 안 맞아? 똑같죠? 여기 알파, 여기가 2알파. 됐죠? 닮음. 1대 2, 1대 2. 됐지? 이렇게 같이 존재할 수 있다고. 이렇게 반대로 존재할 수도 있지만. 하는 건 똑같아요. 식은 똑같을 테니까. 두 근이 알파 2분의 2알파야. 알파 더하기 2알파가 B가 되는 거고, 알파 곱하기 2알파가 이제 다시 A가 됩니다. 그러면 알파가 3분의 B네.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2에 <coughs> 9분의 B제곱이 A입니다.
그러면 정리 좀 하면 2b제곱은 9a, 뭐? 9a? 그냥 쓰자. 9분의 2 b제곱은 a. B 집어넣는다. B 몇부터 집어넣어, 얘들아? 둘 다 정수가 돼야 돼. 3부터 집어넣어야겠지? B가 3이면 A는 몇이야? 2. B가 몇? 6. 6이면 A는 8인가? 9, 6, 6에 36 곱하기 3. 맞죠? 4가 늘어난, 4배 늘어난 거죠? B가 9면 9, 9, 81. A는 18. B가 12면 16 곱하기 2, 32. B가 15면 50. 안 됩니다. 얘도 똑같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2. 이렇게 해서 얘도 똑같이 8쌍 나오네요. 8쌍 더하기 8쌍이니까 답은 16쌍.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 문제 핵심은 그래프의 개형이 왜 A를 가지고 나눴냐면 밑에서 만날 때와 위에서 만날 때가 부호가 같을 수 있고 반대일 수 있어. 반대의 상황도 있고 같을 상황도 있기 때문에 A의 부호로 나눠서 푸는 거야. 괜찮나요? 20번 갑시다. 얘는 뭐 그냥 하라는 대로 하면 되죠 뭐. 풀자 먼저. 풀 건 풀어야 되지. 얘도 풀자. 이렇게 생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정수가 5개가 돼야 되는데 얘는 답이 이렇게 될 수도 있겠고 이렇게 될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지? 그 두 번 하라는 얘기죠. 그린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 5까지가 기본 세팅이야. 1번 먼저 풀게. 2보다 작거나 같다? 몇 개야, 이 안에? 헉, 끝났네? 그럼 여기서 겹치면 돼, 안 돼? 그럼 A가 어디 있어야 돼요? 가장 실수하는 게 내가 말했지? 여기다 표시한다고 A. 아우, 겹치지 않네. 이게 아니라 전개를 보라 그랬지? 여기도 돼요, A. 이렇게 그려도 이쪽에 겹치는 정수가 없습니다. 맞아? 그래서 A가 뭐보다? 4보다만 크면 돼요. 4면 안 되죠? 겹치는 게 생기니까. 알겠어? 추워? <laughs> 컨셉이야? <laughs> 뭐야? <laughs> 됐죠? 이게 첫 번째야. 그래서 얘가 4네. 제가 5가 아니라 4란 얘기야. <clears throat> 두 번째도 합시다. 또 그려? 그래, 또 그리자. 두 번째 상황이야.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번 이쪽이야. 정수 몇 개 있어? 두 개만 나오면 되네. 두 개를 어디다 찍어야 되니? 얘랑 얘랑이 들어가야겠네. 그럼 여기다 찍어야겠네. 등호. 앞이야, 뒤야? 둘 다야, 둘 다 빼.
뒤에
뒤에 들어가면 망해요. 답을 봐. 앞이잖아. 가면 색칠돼 있잖아. 얘도 색칠된 거야. 그럼 들어가지. 어려워? 판단하는 거? 등호 썼지? A 자리에 마이너스 1을 써. 얘 마이너스 1 써서 풀자. 얘랑 얘랑 풀어. 마이너스 1 들어가, 안 들어가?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됐지? 두 개, 세 개 딱 맞잖아. 이렇게 확인하면 돼. 답은 알파가 마이너스 1이고 베타가 0이고 감마가 3입니다. 답은 3이네요. 뭐 이렇게 좋은 문제야. 어려운 문제도 아니고 적당하고. 오케이. 야, 21번은 근데 답은 맞출 수 있는 방법 알려주지 않았니? 어?
방금?
반팅? 반팅 정신?
정말 대박이지, 답만 알면. <laughs> 반반반반반 하면 되잖아. 그게 되는 이유는 나중에 3월 때 가면 그때는 개념 설명을 해드릴게요. 산술기하로 되거든, 증명이. 지금은 반띵 <laughs> 만 아셔도 돼요. 5대 4대 3. 피타고라스 수는 알지? 3대 4대 5? 얘는 뭘 만든대? 처음에? 정사각형을 만든대. 맞죠? 그리고 여기다가 정사각형 먼저 알아야 되니까 <coughs> 여기 X잖아, X잖아. 맞아? 이렇게 하지 말까? 3대 4니까 이게 3x, 4x. 4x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곧바로. 3대 4, 3대 4. 괜찮지? 3x 더하기 4x가 몇 x? 뭐가 돼야 돼? X는 7분의 3. 그럼 여기의 길이가 7분의 4. 7분의 4니까 여기 길이는 몇이야? 4 빼기 7분의 4라니까 7분의 4, 7, 28. 23가 3대 4. 안 되는데? 바보 아니야? 7분의 4가 아니잖아. 4로 곱하면 7분의 10이잖아. 4로 약분하면 4. 4로 약분하면 또 14, 12 빼야지. 정신 차려. 그래야지 3대 4 맞네. 맞지? 물어보는 게 뭐야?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뭐라 그랬어? 얘의 반, 얘의 반, 49분의 48. 끝. 아주 쉽죠? 별것도 아니야. 잘 봐. 여기를 X 놓으면, X 놓지 말자. 몇 X야?
3,
썼는데. 4A, 3A로 할게. 4A죠? 맞아? 그럼 여기 길이는 뭐야?
7,
17 빼기, 아이고, 7 빼기 12 빼기 4A 곱하기 3A지.
넓이로 잡으면 봐봐. 꼭지점 찾아봐. 뭐야? 얘들아, 꼭지점 찾으면 0이랑 뭐야? 이게 두 근이잖아. 7분의 몇이야?
3.
7분의 3과 0이지. 가운데까지 몇인데? 그게 이차함수 꼭지점 찾는 거야. 결국 맞아 맞아. 그게 가운데 값이니까 7분의 6 아니야? 맞잖아. 중점.
저 3A를 빼는 왜 4A를 빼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했어? 선생님이요. 네, 맞아요. 갑자기 그렇겠지? 그러면 3a로 묶고 얘들 그냥 7분의 12에서 그럼 결국 2차 함수니까 이게 0이라는 거고 여기가 몇이라는 거야? 7분의 4 맞나? 맞지? 맞잖아. 왜?
저 4A를 곱하는 거예요.
아이씨, 다 틀렸네. 일단 중에 내가 말한 게 이게 아니거든. <laughs> 정신 차려. 맞지?
네.
그럼 여기 몇이야? A가 7분의 1 때잖아. 맞지? A가 7분의 1 때가 뭔데? 7분의 6이니까 7분의 딱 맞잖아. 그래서 항상 그래. 식으로 돼, 식으로. 이게 2차 함수로 증명한 방법이고. 알겠지? 산술기하로도 나중에 증명해 드릴게요. 지금은 저 정도로 알고 계세요. 반띵 정신. 까먹지 말아라. 이게 틀린 사람. 이런 바보들. 왜 이렇게 많이 틀리고? 어? 답은 맞춰야 할 거 아니야? 어? 무슨 서술형했다고 진짜 답만 썼으면 되는 건데. 봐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답 끝났잖아. 얼마나 편해. 어? 알려주면 또 써먹어야지. 언제 써먹으려고. 내가 항상 된다 하지 않았니? 직각 삼각형 안에 사각형 들어가는 건 다 된다고 무조건? 깨달았으면 써먹으세요. 마지막 22번 보자. 아, 진짜 한 시간 가버리네. 괜찮아. 봐봐. 또 진도를 좀 많이 나가서 엄청나게 나간 건 아닌데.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하자. 얘는 좀 기억을 해라. 얘도 별표해서. 보통 어떻게 시작하는지 몰라서 이 문제 못 풀거든?
갑자기 어떤 값을 구하라는데 뭐라고 써있어. 얘가 이렇게. 그럼 어떻게 시작하니? 거의 100%야. 는 K 놓고 시작해. 무조건. 이 시작하는 방법 까먹지 말아라. 선생님 왜 는 K를 씁니까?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최대값 최소값 구하려면 만약 최대값 최소값도 가장 많이 물어봐. 이 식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는 K로다. 그럼 뭐야? 알파 베타를 다 신경 쓰면서 최대값을 못 구해 우리가. 그럼 결국 저렇게 정리하면 K의 최대값 구하면 끝나는 거야. 이해가? 그래서 저렇게 어떤 식의 값을 물어봤을 때는 는 K에 대한 풀이야. 는 K. 이건 써야, 이거는 모든 문제, 심한 문제 풀 때 필요한 스킬이야. 알겠죠? 그러면 딱 봐도 뭐 정리 좀 하겠지 느낌에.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몇이야? 여기서 노가다야 뭐. 2P. 알파 곱하기 베타는 뭐야? P제곱 마이너스 2P 마이너스 1입니다. 이것 좀 이용하겠죠? 그냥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알파 베타고 집어넣으면 뭐야? 4P제곱. 이거 두 배 아래? 그럼 2P제곱에 플러스 4P에 플러스 1입니다. 2P제곱 플러스 4P 플러스 1. 뭐 이 정도는 정리할 수 있겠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베타잖아? 똑같이 집어넣으면 4P제곱에 4배 하니까 마이너스 4P제곱에 플러스 8P에 플러스 4입니다. 그래서 8P 플러스 4. 당연히 한 문자로 정리해야죠. 오케이. 정리 다 한 거야? 집어넣는다. 8P 더하기 5네요. 이게 는 K야. 괜찮지? 여기까지. 이걸 여기다 곱해. 정리해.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8P. 2KP제곱 2로 묶으면 2P 빼기 4 P 플러스가 아니라 2K 4PK 받고 8PK 받고 맞다 맞다. K 마이너스. 이렇게 식정리를 하는 거야. 이제 약간 생각해. 이게 봐봐. 문제를 보더니 음이 아닌 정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P의 값의 합을 구하래. 물어본 게 뭐야?
모든 실수 P의 값이란 말 무슨 말이겠어? 해석해봐. 저거나 실근을 갖는다. <laughs> 이걸 이렇게 해석을 못하면 안 돼, 이게. 이 문제 핵심 이거거든 또. 실근을 갖는다의 표현을 이렇게 알려줘. 그냥 편안하게 실근을 갖는다고 하면 얼마나 좋아. 그럼 판별 쓸 거 아니야, 곧바로. 맞지? 그래서 이게 실근을 갖는다의 조건으로 풀 수 있게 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 봐봐. 여기서 꼭 P가 2차 방정식일 필요는 없잖아. 맞지? 그런 조건도 없고. 맞아, 맞아. 그래서 첫 번째 K가 0일 때와 두 번째 K가 0이 아닐 때로 나눠서 푸는 거야. 알겠지? K가 0이 되면 어떻게 되니? 0, 0, 0, 0, 0 넣으면 K가 0, K가 0, 그럼 마이너스 8P 빼기 5는 0이니까 이때 P도 나옵니다. 8분의 마이너스 5. 한 값 나오네요. K가 0이 되면 의미 아닌 정수니까 K가 0일 수 있잖아. 맞지? 두 번째 K가 0이 아니면 이게 무슨 근을 가져야 돼? 최소한 실근을 가져야 돼. 실근을 가졌다 해서 무조건 정수가 되는 건 아닌데 정수든 뭐든 실근이 돼야지 정수근을 가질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맞지? 그래서 판별식을 가는 거야. 판별식. 2k-4의 제곱 2k의 k-5가 0 이상. 4k제곱 마이너스 16k 플러스 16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10k. 2k제곱에 마이너스 6k 플러스 16은 0 이상. K제곱이 3k 8. 맞아? 계산을 어디서 틀렸나? 잠깐만. 2k제곱 2의 k 마이너스 4p제곱에 8p 맞지? 8p 더하기 5는 맞고 계산 틀렸다. 알파 빼기 문제는 맞고 2p 맞고 이 계산을 못해. 8p 더하기 5 맞고 분모가 틀렸는데 2p제곱 마이너스 4p인데?
플러스 1이 아니라 플러스 2 아니에요?
어디?
그 위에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구할 때.
이거?
예. 상수항은 마이너스 2 곱했으니까.
바보네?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2p제곱 플러스 4p 맞지 여기는? 2. 그럼 얘가 2네? 맞아? 그럼 얘가 2야? 괜찮니? 2알파 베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2p제곱 플러스 4p. 괜찮아? 여기까지? 그럼 뭐 돼? 여기가 2k가 되네요. 괜찮죠? 넘어가니까 얘가 2k가 되네요. 2k가 되네요. 그러면 여기가 2k가 되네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4k의 제곱에 플러스 10k가 되네요. 4k 제곱 사라지네요. 마이너스 6k가 마이너스 16이니까 k는 3분의 8인가? 네, 안 틀렸네. 됐어. 계산 좀 잘하자. 근데 k가 기본적으로 해봐. 뭐로 써있어? 음이 아닌 정수. 그러면 당연히 0 이상은 돼야 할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여기서 정수를 찾는 거야. 0은 할 필요 없어. 여기서 했기 때문에. 그리고 1과 2. 그래서 k 값을 이렇게 찾아야 돼. K가 1이면 1 집어넣어. K에다 1 집어넣으니까 어디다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2p제곱 K에다 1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니? 1 집어, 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p. K가 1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3. P는 실수니까 그냥 실수인 것만 확인해. 실수 맞잖아. 맞지? 실수 조건은 풀었는데 뭐 당연히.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여기서 P의 합은 입니다. 두 번째 K가 2일 때야. 2 집어넣으면 4P제곱 2 집어넣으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1은 0이네. 여기서 P근의 합은 0입니다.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 그래서 총 합은 8분의 16에다가 8분의 마이너스 5 더하기 0이니까 8분의 11이라는 나쁜 숫자가 나오죠. 답은 16S.
16 곱하기 8분의 11. 답은 22. 아이고 죽겠네. 그래서 쉽진 않는데 봐봐. 이 문제의 핵심은 첫 번째 얘야. 이거 안 하면 시작 자체를 못해. 는 개. 그리고 두 번째, 이 말의 의미. 모든 실수 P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는 내가 P에 관한 식을 만들었을 때 2차식이 나오면 걔가 실근을 갖는다는 조건을 사용하세요라는 이야기야. 거꾸로 됐지, 맞지? 실근을 갖는다는 말이 나와야 판별식 쓰는데, 야, 그 나온 결과가 네가 더할 게 실수일 거야. 그럼 당연히 2차 방정식이 나오면 그게 실근을 갖지 않을까? 그럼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하는 방법이 알겠지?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표현을 그다음부터 뭐 근과계수 관계를 정리해서 푸는 거니까 보는 거 괜찮은데 이 두 가지 스킬을 모르면 이 문제는 손도 못 댑니다. 아시겠죠? 괜찮나? 아우.